안녕하세요. 혜인이네꽃다육입니다. 예, 여기는 저희 베란다입니다. 베란다. 어, 저 밖에 창틀에 내놓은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진짜 예쁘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음, 근데 좀 많이 말랐네요. 오늘은 물을 듬뿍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음. 얘는 파랑새. 파랑새입니다. 물이 엄청 진하게 들었어요. 잘 안 보이네. 안으로 들이려면은 좀 힘들거든요. 얘네가 무거, 무거워서 한 번씩 들이려면은 좀 힘들어요. 그리고 저 앞에는 샴페인. 얘는 홍매화입니다. 홍매화. 저 앞에도 파랑새. 음, 두 포트. 쟤네도 많이 예뻐졌어요. 색감이 진짜 예쁘네요. 얘는 까라솔. 음. 얘는 백무단입니다. 백무단. 그리고 얘는 러우. 얘도 엄청 예뻐졌죠? 저번에는 완전 초록색이었는데 얘도 러우거든요. 러우. 음, 얘도 많이 예뻐졌어요. 그리고 쟤는 흑귀리. 흑귀리도 몰라보게 이뻐졌어요. 얘는 파랑새. 얘는 백봉입니다. 얘도 굉장히 예뻐졌어요. 이렇게. 음, 엄청 예뻐졌어요. 그리고 오팔리나. <clears throat> 옷가지, 잇꽂이로 키운 오팔리나거든요. 음, 수련도 있고, 여기에는 큐피트. 큐피트입니다. 색감이 확 다르죠? 얘는 보라색으로 엄청 진하게 물들었어요. 그리고 저기에는 음, 아메치스. 여기는 사비아나 로즈. 사비아나 로즈랑 피어리스. 쟤네는 엄청 예뻐졌네요. 그리고 저애는 백봉. 백봉이 좀 많이 말라는 것 같네요. 물 줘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막 주름도 보이네요. 어, 주름도 보이고 수분이 좀 많이 말랐네요. 얘는 진짜 예쁘게 물이 많이 들었어요. 로우.
음, 그리고 여기 안에 창틀에 있는 아이들, 음, 잇꽂이도 있고, 얘는 음, 얘는 뭐지? 아, 시트리나. 얘는 적심해서 어, 뒀는데 뿌리 내렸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심어줬어요. 얘는 그냥 플라스틱 통에다가 그냥 심어줬어요. 얘는 고스티. 얘도 적심해서 여기다가, 어, 얘는 요구르트 병에다가 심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얘는 연봉 잇꽂이로 키운 아이예요. 얘도 많이 말랐네. 뭐, 뭐, 얘는 괜찮은데 얘만 말랐네요. 얘는, 얘는 라일락입니다. 라일락. 얘는 잇꽂이로 키운, 어, 블루 엘프. 예, 블루 엘프예요. 잇꽂이로 키운 아이. 얘도 물이 살짝 들었네요. 음. 그리고 얘는 버날렌스. 잇꽂이로 키운 버날렌스입니다. 얘도. 그리고 얘는 영월. 어, 너무 길어서 이렇게 다 적심했거든요. 적심했는데 자구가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네요. 어, 나오자, 나와서 그래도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귀엽게. 음. 여기는 백모단 잇꽂이. 얘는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 그리고 얘 보여드릴게요. 어, 얘는 백모단. 백모단 잇꽂이. 얘는 롱화분이에요. 이렇게 백모단. 많이 자랐죠? 이렇게 둘 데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두고 있어요. <clears throat> 어, 허리 아파. <clears throat> 그리고 얘 보여드릴게요. 얘는 뉴현의 진주거든요. 자구가 많이 자랐죠? 음. 나오, 음, 나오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빨리 자라네요. 저번에는 자구가 안 나온다고 계속 그랬는데 이렇게 나오기 시작하니까, 아이고, 나오기 시작하니까 금방 자라네요. 성장을 빨리 하네. 음, 성장을 빨리 하네요. 어, 자구가 한 개만 나왔나?
지금은 한 개밖에 안 보이네요. 어, 하나밖에 안 보이네요. 좀 더 기다리면은, 어, 더 나올 거예요. 얘는 캐시미어. 얘도 키가 너무 커가지고 적심했거든요. 적심했는데, 어, 얘도 자구가 세 개 나왔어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나왔네요. 음. 요 아래도, 어, 어디 갔어? 요 아래도 자구가 나오네요. 조그맣게. 음. 얘는 백모단. 백모단입니다. 얘도 백모단. 어, 백모단이 많아요. 얘는 엄파금이거든요. 얘도 적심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나왔네요. 자구가 세 개 나왔어요. 음, 세 개. 아이고. <clears throat> 오늘은 전체적으로 물을 좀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많이 말랐네요. 더군다나 밖에 있는 아이들이라서 더 잘 마르는 것 같아요. 음, 전체로 물을 좀, 비가 좀 오면 좋겠구만. 비도 안 오네. 비도 안 오네요. 얘는 러블리 로즈 적심한 아이거든요. 얘는 자구가 안 나온다 그랬는데 여기 조그맣게 나왔어요. 보이시죠? 여기 뾰족 티 나왔어요. 이쪽에도. 음, 자구가 안 나온다고 그랬는데 나왔네요. 음, 얘네도 잘 자라고 있어요. 짱짱하게. 얘는 마디바입니다. 마디바. 여기 프릴이 살짝 생겼네요. 프릴. 음. 그리고 여기에는 백모단 금입니다. 잇꽂이로 키운 백모단 금. 여기에는 백봉. 꽃대로 번식한 백봉이에요. 예쁘게 물도 들었죠. 얘도 물 줘야 될 것 같네. 얘도 백모단 금이에요. 백모단 금. 음. 그리고 얘는, 어, 홍공작. 저번에 적심했는데 자구가 세 개, 요 아래쪽에 네 개. 음.
이렇게 얘는 적심을 한 두 번 했어요. 처음에 했는데 어, 웃자라서 또 한 번 했거든요. 그래서 어, 적심을 두 번 했어요. 쟤는. 쟤는 많이 웃자라는 아이더라고요. 보니까 햇빛을 진짜 많이 봐야 돼요. 쟤는 많이 웃자라는 아이라서. 얘는 백모단. 얘는 백모단입니다. 얘도 햇빛을 잘 보여줘야 되는데 살짝 웃자랐어요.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는 웃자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얘는 하울시아. 하울시아입니다. <clears throat> 얘도 백모단. 백모단입니다. 얘는 러블리 로즈. 잇꽂이로 키운 러블리 로즈. 얘도 러블리 로즈거든요. 얘는 다 적심해서 음, 잎장도 다 떼었어요. 떼어서 잇꽂이 하려고. 여기 자구가 하나 딱 나왔죠. 음, 좀 더 기다리면은 이 목대에서 자구가 나올 거예요. 음, 자구가 안 나온다고 어, 그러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기다려야 돼요. 언제 나올지는 저도 몰라요. 음. 시간을 두고 천천히 기다리면은 언젠간 나와요. 얘도 백모단입니다. 백모단. <clears throat> 얘는 페스티벌. 음. 색감이 예쁘죠? 색감이 예뻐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아이, 음, 얘는 올펫이랑, 예, 얘는 고스틴가? 음, 잇꽂이로 키운 아이. 이렇게 잇꽂이가 나오면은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음, 물도 잘, 잘 챙겨주고 관리를 잘 해야 돼요. 햇빛을 이렇게 잘 보여줘야 되는데 둘 데가 없으니까 이렇게 선반 위에다가 올려두거나 그러거든요. 음. 얘는 까라솔 적심했는데 이렇게 자구가 세 개 나왔어요. 세 개 나왔는데 얘도 못 자랐어요. 음.
얘는 홍공작. 저기에서, 저기에서 적심한 아이거든요. 적심한 아이. 적심했는데 얘도 웃자랐네요. 얘도 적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베란다 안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 햇빛이 잘 보이는데 이렇게 둬도 못 자라는데 뭐 어쩔 수 없어요. 어, 최대한 햇빛 잘 보여주려고 이렇게 하는데도, 어, 밖에서 노숙을 하면서 키워야지 베란다 안에서는 못 자랄 수밖에 없어요. 저뿐만 아니라 베란다 안에서 키우시는 분들 다 이러실 거예요. 못 자라고 막 못난이로 변하고 다 그럴 거예요. 음, 못 자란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적심하면 돼요. 음, 적심해서 키우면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는 이렇게 푸르딩딩해요. 얘는, 얘도 백모단. 얘는 꽤 많이 묵은 아이예요. 이렇게 목대가 길죠. 음, 목대가 길어요. 얘는, 얘도 잇꽂이로, 어, 많이 웃자랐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심어서 햇빛 보여, 잘 보여주려고 이렇게 여기다 걸어놨답니다. 음. 오늘은 얘네를 물 줘야 될 것 같네요. 밖에 있는 아이들 진짜 많이 말랐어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그러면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 음, 추석 지나고 또 만나요.